오늘은 아트봉봉스쿨 디지털드로잉 도구로 귀여운 사랑 가득 행운 부적을 만들어 봅시다. 완성한 부적은 인쇄하여 키링으로 만들거나 가방에 넣어 다닐 수 있어요. 또는 이미지로 다운로드 받아 메신저로 대화할 때 사용할 수도 있답니다. 수업하기에 들어가 도안을 확인합니다. 왼쪽 아래에 있는 올가미 도구를 선택합니다. 색칠하고 싶은 그림의 모양대로 올가미를 그려주세요. 올가미로 선택된 부분의 바깥쪽에 잘못 색칠되는 걸 막을 수 있습니다. 색상 팔레트에서 배경 색깔을 고릅니다. 수채와 붓을 선택합니다. 선택한 도구로 배경을 색칠해주세요. 색칠하다가 삐져나간 부분들은 지우개 도구로 지웁니다. 배경 색칠이 끝나면 올가미 도구를 눌러 올가미 선택을 꺼도 됩니다. 레이어 버튼을 눌러 레이어 2를 추가한 뒤 선택합니다. 수채와 붓으로 캐릭터를 색칠합니다. 크레용과 사인펜으로 글씨를 쓰거나 그림으로 꾸며보세요. 다른 그림들도 똑같이 레이어 1에서는 올가미를 그려 배경을 칠하고 레이어 2에서는 캐릭터를 칠하고 글씨를 추가합니다. 그림이 비어있는 부적에는 나만의 부적을 마음껏 그려줍니다. 저는 주로 크레용과 사인펜으로 그려주었습니다. 색칠이 모두 끝났습니다. 인쇄하여 키링을 만들고 싶다면 오른쪽에 작은 그림들도 색칠합니다. 완성한 그림은 저장 버튼을 눌러 잊지 말고 꼭 저장해주세요. 키링을 만들고 싶다면 작품을 세로 방향으로 인쇄합니다. 가방에 달고 다니려면 코팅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두꺼운 선을 따라 가위로 자릅니다. 펀치로 부적의 모서리 부분과 미니 키링의 동그란 부분에 구멍을 뚫습니다. 군번줄을 끼워 키링을 완성합니다. 완성한 부적은 사랑하는 사람에게 선물해봐요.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